수도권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수원특례시 안에서 지금 상점 격해가 일어나고 있는 바로 권선구 고색 2지구입니다.
서수원 개발의 중심에 있는 이편한 세상시티 고색의 입지. 편한 세상시티 고색은 총 435실 규모의 오피스텔로 완성됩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14층 높이로 건축되며 분양 면적은 전용 84제곱미터 단일 면적으로 총 4가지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이곳이 이편한 세상시티 고색이 자리할 고색 2지구 사업지 현장입니다. 고색 2지구는 약 15만 5천여 제곱미터 면적의 대형 병원부터 문화공원은 물론 주거시설도 있는 수원의 신흥 주거지예요. 고색 1지구까지 합하면 약 4,400세대가 되거든요. 종합병원으로 완공될 수원 덕산병원은 24년 1단계 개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행정타운을 배후에 둔 입지만으로도 그 프리미엄 요소가 다분한데요. 남측 행정타운 배후단지에는 공원 및 다양한 상업시설이 예정돼 있고 권선로 북측에는 고색 1, 2지구와 함께 서수원의 성장 동력이 될 탑동지구 도시개발 사업까지 추진되고 있습니다.
사업지부터 수원역까지 금방이네요. 그냥 보면 평범한 지하철역 같은데 앞으로의 미래를 알고 보니까 사뭇 웅장해 보입니다.
그쵸. 정말 웅장하죠. 이곳 수원역 사업지로부터 차로 약 10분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수원역에는 양주 덕정부터 수원역을 잇는 GTX C노선 예정돼 있습니다. GTX 정말 핫하잖아요.
맞습니다. GTX 노선의 유무는 이제 수도권 교통 프리미엄의 척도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수원역 한 곳에서 KTX와 1호선, GTX C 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교통 프리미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직선거리로 약 1km 위치에는 수인분당선 지나는 고색역 위치하고요. 신분당선 연장으로 호매실역 개통되면 서울과의 접근성도 더욱더 편리해질 전망이에요.
도로망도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단지 바로 앞에는 수원 전역으로 통하는 권선로가 있어서 편리한 시내 이동이 가능하고요. 호매실 IC와 평택파주 고속도로, 과천 봉담 고속화도로, 서수원 IC 등과의 접근성도 우수해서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집 주변에 이런 대형 쇼핑몰 있으면 생활 인프라 그걸로 끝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편한 세상 시티 고색은 이게 끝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가까운 곳에는 한국형 이케아인 KCC몰 예정되어 있고요. AK플라자 같은 쇼핑시설도 있습니다. 쇼핑시설뿐만이 아닙니다. 사업지 반경 1km 내에는 구청과 보건소, 경찰청 등 관공서가 모여있는 권선 행정타운도 가까워서 각종 행정 업무 집 가까이서 편하게 보실 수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업지와 가까운 곳에는 다양한 산업체가 모여있는 수원 델타플렉스 산업단지가 가까워서 편리한 집주 근접 라이프 누려보실 수 있고요. 수원여대 성균관대도 가깝게 있습니다. 단연 서수원 개발의 중심이 이편한 세상 시티 고색 주변에는 이렇게 잘 가꾸어진 대부두공원이 가깝게 있고요. 백년 숲으로 잘 알려진 약 6만 6천 평 규모의 서울대학교 수원수목원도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사업지 가까운 곳에는 황구지천이 흐르고 있잖아요. 수원 둘레길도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 도심에서 수변과 녹지의 조화가 조화로운 이런 곳은 찾기 힘들거든요.
맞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아이 키우기도 참 좋은데요. 단지 인근에 고색초, 고색중, 고색고등학교까지 모두 위치하고 있어서 자녀들의 안전한 등하교 가능합니다. 어린 자녀들을 위한 고색초등학교 병설 유치원도 있고요. 권선구에 지어지는 1군 브랜드 오피스텔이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수원 자체 입지는 정말 훌륭하지만 전반적으로 노후된 아파트가 많잖아요. 특히 주택단지가 많이 자리하고 있는 동수원 일대는 사실상 대부분 개발이 끝나서 더 이상의 개발을 기대하기는 힘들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서수원 개발이 더욱 주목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편한 세상 시티 고색은 서수원 개발의 중심인 고색 2지구에 위치하잖아요.
계획되어 있는 개발 호재들도 상당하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북수원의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수원 R&D 사이언스파크 조성 사업이 추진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호매실역 신설 사업과 함께 수원 군공항 이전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더욱 높게 부상할 수원 특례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그 부상에 이편한 세상 시티 고색이 함께 있고요. 삼성 입성과 함께 부상한 영통에 이어서 개발 흐름을 그대로 이어 개발된 광교, 팔달구의 화서동까지 서쪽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흐름이 이제 서수원으로 넘어왔습니다. 서수원 시대의 중심에 자리할 고색.
수도권에서 이만한 스펙의 주거용 오피스텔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이편한 세상 시티 고색과 함께 쭉쭉 커갈 권선구의 미래가 정말 눈부십니다.